뭐 조항, 법, 그 근거 조항은 다르지만 명확하게 법령의 그 요건, 그다음에 기준을 제시를 하고 있었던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저기 수출입 승인제도 파트랑 전략물자 파트에서 각각 끌어다 쓰는 문제, 처음으로 이렇게 관련된 부분이 아닌 곳에서 끌어다 쓰는 문제가 출제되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기출문제를 이제 틈틈이 뭐 오 분도 안 걸리잖아요. 눈으로 보는데 그렇게 좀 봐두시고 그런 경향을 좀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뭐 아직까지는 똑같은 문제가 중복 출제된 적은 없네요. 그죠? 그래서 그런 것도 그냥 가볍게 의미를 부여해서 이해를 하시, 활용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본 수업에 이제 들어가기 앞서서 이제 이 페이지 나와 있는 이제 대외무역법의 이제 구성, 그래서 뭐 시행령, 관, 어, 대외무역 관리 규정은 나중에 보도록 하겠고, 오늘 이제 첫 번째 시간에는 이제 대외무역법의 구성에서 대외무역법이 전반적으로 어떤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, 이런 내용들을 볼 때 어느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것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전체를 한번 보자, 뭐 이런 측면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대외무역법은 총 일곱 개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개별적인 장마다 의미를 부여하면서 공부를 하셔야 되겠죠. 그래서 제일 장은 뭐 총칙 규정이죠. 총칙 규정. 그래서 총칙 규정은 대외무역법 전반에 있어서 적용되는 총괄적인 규정이다. 이런 측면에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, 제일 조는 목적입니다. 제일 조는 목적. 그래서 이 목적은 정말 중요한 내용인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사실 뭐 이렇게 기계적으로 접근할 필요는 없지만 처음에 보, 처음에 대외무역법 공부를 하거나 또는 처음에 대외무역법 관련된 어떤 그 모의고사 답안 작성 연습을 할 때